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당신들 후회할 거야. 내가 다음 판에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근데 그래놓고 다음 판에 족같이 못하면 큰일 나긴 하는데 뭔가 할 사람 없을 거야. 아씨 깜짝이야.
힘내라 힘.
아 <laughs> 이걸 힘을 내야 되냐. 일단 아 이거 진짜 울고 싶음 씨. 아니 뭔가 잘하고 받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뭔가 족같이 <laughs> 못하고. 아 그래, 내가 못한 이유가 있었어. 바로바로 내가 레이즈를 안 해서 그래. 내가 레이즈로 한번 보여줄게. 이 킬뎃은 솔직히 말하자면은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 나 그때 방풀 20까지 받았다니까? 아니 내가 다시 보기를 편집하려고 돌려보는데 아니 진짜 방풀 20까지 받는 정도의 잘함을 보여줬다니까? 근데 아 딱 레이즈면 나왔다. 내가 보여줄게.
폭탄 로봇 출동! 폭탄 간다!
아 레이즈는 할 줄 알잖아. 오멘이었어서 그래. 야 요루에 너무
들어왔어 사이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봐봐 잘하잖아. 이게 라야. 아까 전에 전판에 그거는 인썸이 아니야. 봐봐 내 나랑 저기 페이드님 덕분에 4대0까지 왔잖아.
내가 찾아주마.
딱 여기도 한 번씩 찍어주고. 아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코로드가 내가 못하는 맵인 것도 있어.
다음
누가 더 먹히갖고. 씨발! 아 제발. 아 진짜. 아 진짜. 그만 끊겨. 마우스가 존나 끊겨요 씨발. 레온님도 인정하잖아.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me야. It's me. It's fucking 인썸 bro. 아 진짜 아까 전에 인썸은 그 인썸이 아니야. 이 인썸만 기억해. 다들 머릿속에 새하얗게 지워. 아까 전에 그 코로드 인썸은. 아 내 눈! 이것도 가짜 인썸이야. 맞아 맞아. 야 오레온님이 말 잘해주시네. 그치? 잠시만.
잡았다.
어씨 아파용.
가서 잡아.
아이 아 뭐야. 맞아 맞아. 내가 레이즈를 쓸 수 있는 맵은 존나 잘한다고. 그냥 괴물처럼 날아다녀. 근데 이런 오비스, 아니 오비스래 코로드 같은 레이즈를 못 쓰는 맵은 약할 수밖에 없어 이게. 이러면은 또 응 그럼 너 레이즈빨 아니냐 할 수 있지만은 나 레이즈빨 맞아 얘들아. 한평생 레이즈만 해온 사람한테 그러면 어떡해. 고고싱님이 지금 방송 보면서 후회하고 있다고. 아 내가 왜 인썸을 버렸을까.
같이 했으면은 바로 이겼을 텐데. 유유 이러고 있다니까? 네온 내가 찌발르고 있잖아 그냥. 일선 차이 어떤데? 그냥 미쳤잖아 이 새끼 폼. 레이즈만 잡으면 그냥 사람 새끼가 달라진다니까? 구린이 저희 오늘 초면 아니에요? <laughs> 너무해. 바로 박아.
파티를 열어볼까?
그냥 크랙!
수류탄!
이거는 방금 전에 크로드의 인선이 나왔어. 하지만 142 때려갔지? 그러면 이제 팀원들이 트레이드를 해주는 거야. 이런 것까지 생각하는 이제 팀원의 킬도 챙겨주는 멋쟁이 있어. 어떤데? 봐봐, 이래서 금그리님이 다 봐줬잖아. 이게 형이야. 딱 이제 캐리 하시라고 기회도 주고 이런 거 딱 Q를 던져.
한 판 더 가자. 처치 완료.
캐리잖아 그냥. 깨리깨리 깨리영 있잖아.
준비 완료.
깨리 깨리 깨리영. 그냥 지금 방금 전에 나간 새끼들 그냥 다 눈물이 나고 있잖아 그냥. 아, 왜 내가 인썸을 버렸을까? 이렇게 잘하는데. 다 이 생각하고 있잖아. 와, 근데 진짜 다들 너무하다.
공수 교대.
잘하니까 말이 없어졌어. 아까 전에 내가 못할 때는 신나게 놀렸으면서 존나 너무하네. 상대에는 레이즈가 없잖아! <laughs>
수류탄! 받아라. 저리 꺼져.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류탄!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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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메님 잠시 죽으세요? <laughs> 아니, 다른 애들만 한 거야. 어려우니. 근데 진짜 개 너무하네. 내가 못할 때는 신나게 와가지고 2 1 2 2 크크 2월 12일 이러다가 갑자기 내가 존나 잘하니까 갑자기 그냥 진짜 존나 너무하다.
없어. 장실 갔다 왔잖아.
다음. 악몽은 끝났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무?
재장전 중.
우와.
나이스. 이게 인썸이라고 얘들아. 그냥 미친 새끼잖아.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아까 전에는 <laughs> 저지도 못 써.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로터스랑 스플릿 같은 맵들은 그냥 저지가 답이야. 하지만 니네들은 모르지. 왜냐고? 내가 안 알려줬으니까.
내가 찾아주지.
오케이, 시원하게 던졌어. <laughs> 왜 얼탱이가 없대? 얼탱이가 없겠지 친구야. 내가 그냥 던진 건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거 지면 레전드야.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러치.
<laughs> 야, 예상 성공! 야, 레알 던지네.
수류탄!
그냥 니 갈구는 게 재밌지.
파티를 열어볼까? 충전이 필요해.
딱 타이밍 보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GG!
수비팀 승리.
This is a class! 그냥 로터스만 오면 괴물새끼가 되잖아. 429점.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근데 그냥 로터스의 신이잖아 이 새끼는.